안녕하세요. 날씨가 <laughs> 저를 돕네요. 뜨겁지도 않고 너무 선선하고 좋아요. 오늘은 벤츠 C클래스 차량 가져왔습니다. 너무 아름다워요. <laughs> 이쁜 차량 한 대 갖고 왔어요. 예, 정말 타는데 재미있는 차량이고, 이제 외형에서 이제 하차감을 느낄 수 있는 좋은 차량이에요. 예, 간략하게 차량 설명드리고 실내, 실외 한번 옵션까지 다 한번 체크하도록 하시죠. 49더에 2868 벤츠 C클래스 W240 C220 CDI 아방가르드 모델이고요. 11년 12월에 나왔고 12년 각자, 흔한 말로 12각자라고 하는데 12년형 모델로 나온 차량입니다. 변속기는 오토고요. 디젤 차량이에요. CC는 2143, 그러니까 2200cc죠. 예, 2200cc고 주행거리는 20만 킬로가 조금 넘었습니다. 20만 3천 킬로 주행했고요. 성능은 아쉽게도 전손 이력이 있어요. 전손 이력이 여기에 대해서 이제 할 말이 많은데, 일단 어디가 교환됐는지 휀다, 도어 옆쪽에 한번 그었고요. 그어서 이제 교환을 한 겁니다. 옆쪽에 뭐 접촉사고라든지 아니면 주차할 때 긁으셨든지. 두 번째 트렁크가 하나 교환됐고, 리어 패널 뒤에 범퍼 바로 뒤에 지지대가 있는데 그게 하나 교환됐습니다. 그 다음 쿼터 패널의 판금, 뒤에 우리 흔히 백핸다라 그러죠. 예, 그게 판금 나왔습니다. 그런데도 전손이 나왔어요. 다른 사고예요. 문 쪽은 옆쪽은 다른 거고 뒤쪽에 박았을 때 제 예상으로는 추측으로는 그때 전손이 나온 것 같은데 한 1600 정도 나왔습니다. 보험금이. 왜 교환이 3개밖에 안, 교환 두 개에 저거 하나가 됐는데 왜 그러냐. 판금이 하나인데, 보험사에서 아예 저기 이제 과다 수리를 해서 요청해서 전손을 떨구고 수리는 아주 적게 한, 조금 작업이 <laughs> 들어간 차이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차량에서는 수리가 얼마 안 된 거예요. 사고도 적었고요. 근데 전손을 받으셔서 금액을 받으시고 싶으셔서 이렇게 된 차량이고요. 차량에 전혀 이상이 없습니다. 문제가 없어요. 사고가 적은 거예요. 본네트도 제가 봤을 때는 그때 전면에서 박으셨을 때 적은 수리, 본넷만 교환하신 거고, 옆쪽도 한번 사고가 나서 옆쪽도 한번 교환하신 거고, 이제 뒤쪽이 전손인데 뒤쪽에 대해서는 이제 과다 수리로 인해 전손을 받으신 것 같습니다. 이게 예상이에요. 아유, 100% 확신은 없습니다. 예, 제가 보험 이력 봤을 때랑 유추해 봤을 때 그렇다입니다. 금액이 아주 괜찮아요. 예, 전손 이력으로 인해서 금액이 아주 많이 떨어졌는데 앞쪽 전손도 아니고 뒤쪽 전손이에요. 그것도 많이 들어가, 안에 패널까지 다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딱 걸쳐있는 앞쪽 패널까지만 들어가고 그 옆쪽은 판금만 뜬 겁니다. 금액이 730만 원입니다.
말 다 했어요. 끝난 겁니다. 전손이고 나발이고 뭐 그냥 금액에서 끝난 거예요. 그런데 수리도 사고도 크지 않았다. 수리도 많이 되지 않았다. 이 점이 정말 강점인 것 같습니다. 똑같이 취등록세는 8% 들어가는데 아마 이게 금액이 적어서 과표에 8%가 들어갈 겁니다. 차대금에 8%가 나올 수가 없어요. 이게 신차가가 5,200인가 하는데 절대 그럴 수가 없습니다. 전화가 왔네요. 잠시만요. 나 영상 찍고 있는데 이따 전화할게. 아, 오케이. 네, 와이프가 전화가 왔네요. 이유는 모르겠어요. 아직 안 들었습니다. 영상 다 찍고 전화 한번 해보죠. 어디까지 설명했는지 까먹었잖아. 아, 그리고 성능점검 성능 보증보험료도 20만이 넘어서 없습니다. 그 외에 매도비 33만원, 알선 수수료는 없습니다. 화면 바꿔서 실내 실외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생긴 차입니다. <laughs> 휠도 정품 휠에 도색만 해주신 거예요. 검정으로, all black으로 조금 더 멋있게. C220 CDI 디젤 모델입니다. 예, 전체적인 모습은 이렇게 생겼고요. 꼼꼼하게 한번 같이 보도록 하죠. 제일 먼저 범퍼 옆쪽에 기스가 살짝 보입니다. 그 다음 라이트 쪽은 괜찮고 범퍼 괜찮습니다. 그릴은 이쪽만 이렇게 광이 살아있고요. 저 크롬이, 예, 나머지는 다 떨어졌네요. 요게 별 그릴이에요. 순정 그릴이 아닙니다. 조금 더 비싼 그릴로 바꿔 놓으신 거예요. 반대쪽 라이트도 깨끗합니다. 본네트 이상 없어요. 본네트 이상 없고 유리 쪽 이상이 없습니다. 이상이 없는데, 아, 돌튀김이 하나 있네요. 아, 돌튀김이 두 개 있네요. 예, 돌튀김 두 개까지 봐주시고요. 파노라마 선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천장 루프 이상 없습니다. 휠에, 아, 약간 이게 많네요. 휠기스가. 타이어는 괜찮아요. 많이 남아 있습니다. 타이어는 괜찮고요. 사이드, 네, 괜찮아요. 창문 괜찮습니다. 도어도, 야, 이거 약간 미세기스가 있네요. 아, 도어도 상태 괜찮아요. 뒷타이어도 뒤에는 휠 기스가 없네요. 뒷타이어는 더 많이 남았습니다. 조금의 기스가 보입니다. 뒤에 쪽 기스가 조금 보여요. 이렇게 범퍼 쪽에도 기스가 있습니다. 트렁크 쪽 깔끔하고요. 예, 하단부도 나쁘지 않아요. 예, 기스가 조금 이제 생활 기스들은 보이는데 그 외에 이상은 없어 보입니다.
반대쪽 휠도 여기는 휠기스가 도색을 또 처리해놨네요. 타이어 많이 남아있고요. 문짝이나 창문에 이상 없고, 예, 바로 이어가도록. 여기에도 이렇게 도색을 다시 한 거죠. 휠에 기스가 있어서. 예. 야, 요게 좀 예쁘지 않나요? 이 시트가? 이거 푹신푹신해서 편합니다. 아주 편해요. 도어 트림 깔끔하고요. 말캉말캉 허리도 아주 편하고 목도 편합니다. 이런 거 좋아요. 코일 매트에 이게 3D, 뭐라 그랬는데 3D 발판? 예, 이거 비싸요. 비싼 건데 장착해 주셨습니다. 예, 다른 부분 이상 있는 부분 없고요. 깨끗합니다. 반대쪽 도어 트림 깨끗하고요. 뒤에는 사용감이 거의 없습니다. 앞쪽에도 없고요. 야, 이 3D 발판에 이게 원래 추가되어 있나, 코일 매트가? 저게 상당히 좀 비싼 걸로 알고 있는데. 오, 이 트렁크는 국산차보다는 확실히 작네요. 그래도 좁진 않습니다. 예, 많이 좁아 보이진 않아요. 안에는 이렇게 키트이 있고요. 스페어 타이어도 들어가 있네요. 그 다음 반대쪽도 요 정도만 보여드릴게요. 깔끔합니다. 예, 뭐 지적할 게 없네요. 문짝도 깨끗하고요. 예, 깔끔합니다. 옵션 상태 한번 보죠. 시동을 걸고, 잠금 버튼이 여기 있고요. 전동 시트가 들어가 있고, 메모리 시트, 전동 접이미러, 오토 윈도우냐? 예, 오토 윈도우네요. 예, 네 발이 다 오토 윈도우입니다. 올리는 것까지 전부 다 오토네요. 예, 전부 다 오토 윈도우입니다. 네 발 다 내려가는 거 올라가는 거 전부 다 오토 윈도우고요. 오토 라이트 들어가 있고, 오디오 좀 줄일게요. 내가 말해야 돼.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자, 주행거리 20만 킬로, 예, 확인할 수 있고요. 예, 핸들 리모컨과 핸즈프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하이패스가 여기 들어가 있네요. 하이패스가 여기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그 다음에 내비가 작동이 안 된다고 했던 것 같은데 잠시만요. 터치가 아닌데 이거. 아, 여기 있다. 요 내비가 됐다 안 됐다 한다고 하더라고요. 예, 안 됩니다. 내비는 안 되는 거 이해해 주시면, 고지하고 판매하겠습니다. 내비는 안 돼요. 단 후방 카메라는 잘 작동됩니다. 내비만 안 되는 거예요. 내비만 안 되는 거고, 블랙박스 2채널로 들어가 있습니다. 내비는 핸드폰으로 보세요. <laughs> 내비는 핸드폰으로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듀얼 에어컨 시스템입니다. 듀얼 에어컨 시스템이고, 다음 이 차의 가장 멋있는 점, 이렇게 파노라마, 듀얼로 가시죠. 듀얼. 파노라마는 여기 가운데가 없어야 파노라마고, 듀얼 선루프가 있습니다.
시트는 잘 돼요. 예, 전동 시트는 이상 없이 잘 됩니다. 예, 전동 시트도 이상 없이 잘 되는 거죠. 까지 보여드리고 저는 마무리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벤츠가 반짝반짝. 네, 이렇게 차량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12각자의 20만 킬로 탄 아방가르드, 디젤 모델 아방가르드 CDI 아방가르드 모델인데 주행 20만 좀 길고 내비가 안 되는 거 단점 하나, 그리고 전손이 있지만 큰 부위를 수리한 게 아니라 작은 부위로 보험사 장난을 조금 쳤다는 점, 금액을 받기 위해서 그 점 이해해 주시고요. 금액이 너무 메리트가 있어요. 1,000만 원도 안 합니다. 730만 원에 이거 바뀐 모델이에요. 이 전 모델은 볼품이 없어요. 이 페이스리프트 된 모델이 좀 예쁩니다. 이 모델을 가져가실 수 있다는 점이 정말 가성비 good이라고. 안에도 리무진 시트나 이제 발판이 굉장히 멋있고 비싼 걸로 돼 있기 때문에 충분히 메리트 있지 않나 싶습니다. 그릴도 바꿔놨고요. 네, 그 점 이해해 주시고요. 730만원에 판매 중입니다. 33만원 매도비 발생하고요. 추가로 발생되는 금액은 8% 취등록세인데 그거는 과표대로 진행될 것 같습니다. 이 차대금이 워낙 적기 때문에 과표 진행될 것, 신차가가 5,200이 넘습니다. 그리고 알선 수수료는 없고요. 20만 킬로 넘어서 성능 보증보험료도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사이다중고차 이혁 딜러였습니다. 본넷, 문짝, 펜다, 쿼터 패널, 백판넬, 트렁크 요거까지요. 예, 감사합니다. 쿼터 패널은 판금이에요.